집에서 육수 만들기 탈출하고 이거 세 개로 가족들에게 매일 칭찬받아요. 이 세 가지를 알고부터는 외식하는 횟수도 줄었고요. 오늘은 시간을 아껴주는 간편한 육수들과 다양한 요리 방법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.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긴 시간 주방에 서 있지 않아도 쓱 만들어서 맛있게 한 끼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청수 우동다시입니다. 가격은 일 점 팔 리터에 칠천삼백육십 원. 집에서 한 그릇 음식 줄 때 급하게 국이 없을 때 잘 사용하고 쫄깃한 냉동 우동면이랑 냉동실 얼려놓은 조각 어묵 넣고 냉동파 넣으면 삼 분 안에 우리 집이 분식집이 됩니다. 두 번째, 원더키친 더 진한 사골곰탕 오백 그램 열 개가 들어있고 만 천팔백칠십 원. 우리 가족 좋아하는 주말 아침 떡만둣국 끓일 때도 매번 사용하고 있고 가끔 따뜻하고 고소한 죽이 먹고 싶을 때도 냉동밥에 다진 야채들과 곰탕 베이스로 압력솥에 넣어 끓이면 아이가 두 그릇을 순삭하더라고요. 맹물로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고소한 맛이 최고예요. 순댓국이 먹고 싶으면 찹쌀순대를 넣어 잘 활용하고요. 순대부속 고기도 넣고 파도 넣고 후추도 뿌리면 순댓국을 집에서도 자주 해먹게 되더라고요. 세 번째, 만능 멸치 육수입니다. 일 킬로그램에 육천구백삼십 원. 미정국수, 잔치국수를 딸이 좋아해서 집에서 간단히 자주 해주는데 이 육수만 있으면 쉽게 그 국수집 잔치국수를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토핑에 진심이라 냉동 유부, 고춧가루, 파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는 편이에요. 그 밖에 어떤 국과 찌개에도 다 활용할 수 있어 손이 가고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. 오늘은 시간을 아껴주는 간편한 육수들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제가 사용한 방법 말고도 이 세 가지 육수들은 어떤 찌개나 국에 다 넣어도 만드는 시간을 마법처럼 줄여주더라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케아에서 꼭 사야 하는 시간을 아껴주는 살림템 세 가지를 준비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빠르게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럼 들어가세요.